추미애 법무부 장관 시절에 윤석열이가 판사 사찰 문건을 배포한 혐의가 있었어. 감찰하고 수사하려고 했는데 윤석열이가 엄청나게 방해했잖아.
음.
그래서 정직 이 개월 처분이 나왔었거든요.
음.
네. 윤석열이가 징계 취소 소송을 제기를 합니다.
네.
일 심에서 더 세게 때렸어야 된다라고 판단했어.
오. 네.
네.
그런데 가슴 아프게도 정권 교체가 됐고 법무부 장관이 한동훈으로 바뀌었죠. 대통령 윤석열이 되고 승소했던 변호사들을 싹 갈아엎습니다.
음.
그래서 져요. 이 심 징계 취소 결정이 납니다. 법무부가 이제 상고 포기를 해.
음.
그때 이 법무부 장관은 공석이었죠.
음.
한동훈은 그 직전에 나갔어요.
나가서 당시 차관이었던 이노공이를 고발을 한 겁니다.
원래 미꾸라지처럼 잘 그래요. 원고 윤석열, 피고 한동훈의 법무부 서로 둘이 짝짝 해가지고 패소할 결심한 거예요.
음. 범인. 와.
삼 대 특검이 국수본으로 와 있잖아요. 이 건도 같이 수사해가지고 추가로 윤석열에 대해서 반드시 기소해야 된다.
네. 아.